예, 여수EXPO행 오백칠 호 열차, 케이티엑스 산천 오백칠 호 열차. 예, 두 편성을 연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바로 출발하네요. 어, 입선한 지 얼마 안 됐었는데 바로 출발하는군요. <clears throat> 두 편성을 연결하니까 정말 장대 편성입니다. 예, 정말 어마어마하게 길죠. 예, 시간대가 좋아서 그런가 나름대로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clears throat> 만석은 아니지만 뭐 거의 뭐 다 찼다 싶을 정도로 사람이 많네요. 예, 지금 여수 엑스포는 이제 조만간 지금 꼭 가보고 싶은 곳인데요. 예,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지금 궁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볼 수 있을까? 예, 뭐 여수까지 뭐 당일로 갔다 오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 예, 적어도 이제 일 박은 해야 되는데 진남관 열었는지도 잘 모르겠고, 예, 그렇습니다. 예, 막 출발하다가 가속을 아주 천천히 하는군요. 예, 아무래도 동력 집중형이라 가속이 좀 늦지 않는가 싶습니다.
코레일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저쪽에
에스컬레이터에서는 걸어서는 안 되며 정중한 상태에서 이동합니다.
예, 케이티엑스 열차가 한 다 떠 있는데, 예, 행선 표시도 안 뜨고요. 예, 그냥 아직은 이제 지정이 안 된 열차일 것 같고, 어, 플랫폼에 사람들이 반대 방향으로 지금 기다리고 있죠.
손잡이를 잡지 않으면 위험하오니 황색선 안쪽에 서서 반드시 손잡이를 잡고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제 반대 방향 차를 기다려야겠죠.
노약자나 어린이는 보호자와 함께 손을 잡고 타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예수 여수 EXPO행 아, 아홉 시 오십팔 분 열차가 방금 출발했고요.
크고 무거운 짐과 유모차는 에스컬레이터로 운반하지 마십시오.
지금 저쪽에 이제 하행선 열차, 이제 시발하는 열차가 아마 곧 올 것 같은데 사람들 많이 있는 걸 보니까 가만히 있어보자. 근데 금방 케이티엑스 산천이 떠났는데, 예, 그러면 어떤 열차일까요? 아, 예, 느낌상으로는 지금 사람들 서 있는 자세도 보면 케이티엑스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어, 재래선 열차가 아니라. 에, 저쪽에 있는 케이티엑스 열차는 청소, 청소하고 있었군요. 청소.
지금 소요산, 소요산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Soyosan is now approaching.
예, 좀 지나가는 열차라도 하나 있었으면 찍었으면 했는데, 에, 열차가 들어오질 않네요. 이 시간에는. 어, 하여간 조만간, 어, 기차를 타고 좀 장거리 여행을 해보고 싶습니다. 아, 뭐 하나 들어오는데, 에, 저게 들어오는 거 보니까 통과하는 열차가 아니라 저게 지금 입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이게, 이게 비, 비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어, 제 눈에는 보이는데 촬영은 안 될 것 같습니다.